내일은 저희가 안면도로 떠납니다. 안면도에서 유명한 유튜버 청주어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하고 저희 용스커버리지 회원분들하고 함께 친선 게임을 할 거예요. 친선 게임의 종목은 뭐냐? 갑오징어 낚시입니다. 룰이 좀 독특해요. 갑오징어는 한 마리에 플러스 이 점, 쭈꾸미 외에 잡어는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게임인데요. 이 인 일 조로 해서 선수에서 좌현 우현 십오 분씩 한 타임 오 분 휴식, 자리 변경 십오 분, 총 삼십 분을 진행하는 게임입니다. 총 여덟 팀이 참가를 하고요. 여덟 팀 중에서 일, 이, 삼 등을 가리는 아주 재밌는 게임이에요. 저희도 이번에 우리 회원님들과 즐겁게 행복한 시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레고! 안녕하세요. 소리를 파는 릴수리공 용스커버리지 용스입니다. 당신의 릴은 안녕하십니까? 이 상자 안에는 저희가 내일 사용할 에기가 들어있습니다. 카포스에서 협찬을 해주셨는데요. 용스커버리지 회원분들 여덟 분께 사용하시라고 자연어 시리즈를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이 에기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와, 요렇게 여덟 분이 쓰실 수 있도록 보내주셨어요. 안면도로 출발합니다. 오늘 해설과 심사만 할 겁니다. 네 시 삼십 분 출항입니다. 지금 영목항 도착했고요. 오늘은 해성 피싱호 타고 갑니다. 요게 한 사람당 하나씩 줄 건데 요거 하나씩 쓰실 것만큼 태클 박스에 넣어갖고 선물 요걸로 많이 잡으셔야 돼.
뭐야 이거는?
요거 지원해드린 거니까 요걸로 많이 잡으시라고.
인당 삼십오 개씩?
어.
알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슬로프 쪽으로 좀 이동해서 배를 타야 된답니다. 여기서 한 두 시간 십 분 나가갖고 신진도권으로 갈 것 같아요. 상당히 시끄러운 쿨러 갖고 다니시네. 요 슬로프에서 배를 타고 출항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깡찬이 어딨어, 깡찬이. 여기 있네. 아, 이거 콩가루 집안이요. 여기저기 막 다 흩어져가지고. 저기 있네, 저 타십시오. 탑승. 와, 먹물 봐라, 먹물 봐. 와, 갑오징어 제대로네요. 어때, 만반의 준비 다 됐습니까, 청주어부님?
됐죠? 우리는 뭐 제일 준비한 거는 이것밖에 없지, 김밥.
오늘 오, 요것도 김밥인데?
큰일 났네. 우리 김밥만 먹다가 가겠네.
자, 오늘 혜성 이 호 타고 출항합니다. 재밌게 한번 놀다 올게요. 와, 이거 먹물 쌀벌합니다. 먹물 쌀벌해. 야, 이거 먹물 뭐야 이거. 와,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다니까 이제 출항할게요. 신진도권으로 간다고 합니다. 저도 한숨 자야겠네. 너무 피곤하네. 자, 두 시간 십 분 정도 달려가지고 이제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연습 게임들 하고 계신데 게임 설명한 다음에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몸들 풀고 계신데 잘 나오고 있어요. 내리자마자 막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 있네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수심이 깊어가지고 랜딩하기도 쉽지가 않네.
안개.
어, 이거 사이즈 저 정도면 뭐 괜찮네요. 다 올라왔어?
오, 사이즈 괜찮아, 이것도.
오, 나이스.
세네에기. 세네 좋아요. 어. 아직 연습 게임인데 벌써부터 힘 빼시면 어떡해요.
십오 분씩 자연, 우연 번갈아 가면서 할 거고, 갑오징어는 이죠. 주꾸미라든지 문어를 잡어를 잡으면 고기도 다 마찬가지예요. 잡어를 잡으면 마이너스 일 점이에요. 아니, 능력껏 떨고, 뭐 떨구든지 라인을 그냥 자르든지 아니면 그냥 올리든지, 예, 그렇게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준비들 되셨습니까? 자, 팀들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고요. 준비하시고 시작! 제가 조인을 시켰어요. 이분들도 이제 저희랑 함께한 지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아, 오,
항상 백오십 자 이 정도 보여주죠. 이 또 충분 괜찮은 그림이 나오는 건데요.
그러면, 오, 이 와중에, 예, 예,
네, 민철님이신가요? 민철님이 한 수를 올리고 계십니다. 김재중이 한 마리 더 올리고 계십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이게 박빙인 상황이 또 생겨버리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죠.
이 한 마리, 네 한 마리. 자, 자, 좋습니다.
그렇죠.
사이즈 좋은 놈 하나 올라왔어요.
아, 예.
쏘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우리, 자, 이렇게 해서 이 대 이인 상황이죠.
네, 이, 그렇죠.
어이, 김재중님.
아이고, 저분이 어떤 분이시죠?
김재중님입니다. 김재중님.
김재중님.
네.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아이고, 이거 참.
밑에서 낚시하는 거랑 위에 낚시하는 게 다른 게 약간 후킹이 더 세야 돼요. 선수 자리가.
그렇죠.
예, 선수 자리가 너울에도 더 꼴랑거리기 때문에 후킹이 좀 더 세야 안 빠진다.
때 액션을 좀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어, 왔어요.
그걸 다시 왔네요.
다시 왔어요. 야, 이분은 어필력이 이 대 일로 지금 두 마리를 잡아가는 상황.
어허, 우리 또, 네, 충주, 충주 우리 빠져, 아,
어, 우리 김수영님도 바로 히트 왔어요. 어, 빠졌어. 자, 요렇게 앞서갑니다. 어마어마하다. 아닌가요?
아하, 충주 김수영님 와이프한테 잠깐 저 앞에 마트 좀 갔다 올게 하는 패션으로 슬리퍼를 신고 왔는데 삼 디네요, 삼 디.
아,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아, 왔어요, 김재중님.
발에, 아니 발에, 예, 그 와중에 또, 어허,
야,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되게 아쉬운 상황입니다. 아래에서 챔질할 때보다 더 강해야 돼요.
예, 저 분명히 말씀드린, 와,
예. 왔어요. 두 마리 대 한 마리였는데 세 마리 대 한 마리로 빠뜨리지만 않는다면 그 상황이에요.
이러면 전반전에 용수팀이 확실하게 기선제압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오, 올라왔습니다.
육 대 이로 두 마리 앞서가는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왔어요! 김수영님 왔습니다. 자, 김수영님 한 마리 올립니다. 이렇게 해서 육 대 사. 자, 격차는 한 마리 차이로.
자, 좋습니다.
아, 김재중. 이야.
김재중님이, 자, 김재중님 올리시면 이게 몇 마리째가 되는 거죠?
지금 팔 대 사로 두 마리 차이가 납니다. 예, 예.
아,
그렇게 크, 어, 나이스. 팔 대 사. 그런 거거든. 그럼 뭔가가 그 애기의 어필력이 있다.
어, 이 와중에 또 히트.
아, 히트했어요. 어, 김수영님이 또 따라가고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살림에 보탭니다. 살림을 보태고 있어요. 그죠?
이래서 다시 두 마리 차로.
자, 자, 김수영님이 한 마리에서 세 마리가 됐고요. 김성준님이 올리시면은 복간을 채웠어요. 다시 또 십점으로 또 세 마리 차이가 납니다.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자, 갑오징어 왔고요. 갑오징어 올렸습니다. 갑오징어 올렸고요. 십 대 사로 세 마리 차이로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다시.
처음 보시는 분들 신생팀들이 막 잡아내는 거예요.
그죠?
예.
어복도 살아있고.
여봐요, 여.
이봐요, 김수영님 또 한 마리 올라와서 또 한 마리 또 살림 못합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두 마리 차가 또 나는 거예요.
예, 예. 또 두 마리 차.
이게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예요. 아, 요러다가 민철님이 한 마리 올리시면 이제 또 한 마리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거든.
맞아요. 그렇죠.
이게 재미입니다. 이게 묘미고요.
그러면 앞서가는 팀이 앞서가는 게 아니에요.
네네네.
어, 그렇죠.
왔어요. 이거 봐요. 말이 시근했죠.
야, 미...
자, 전반전은 어떻게 공략? 자, 김재종님이, 야.
야, 이거 저 김재중님께서 전반전 격차 무조건 두 마리 이수 이상 만들어야 된다.
자, 김수영님이, 자, 기, 자, 김수영님이 한 마리 올리시면서 십 대 육인 상황에서 다시 김재종이 한 마리 도망가. 자, 자, 이렇게 해서 두 마리 격차를 내가 어떻게든 만들어 보겠다 하면서 두 마리 격차를 고수하고 계십니다.
이용해서 두, 두 마리를 도망가시려고.
아, 이 지금 일 분 사이에 세 마리가 올라오면서 엄청 스펙타클한 순간이었거든요.
그렇죠. 땅땅땅 에임 약간 움찔했습니다. 지금 노블이 약간 놓치실 뻔했어요.
어, 김성준이 왔어요.
김재중. 야, 김성준.
자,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야, 올렸고요.
야,
아, 엄청납니다. 십사 점.
야, 확실한 이제 팔자. 어, 거기에 또 민철이.
어, 민철님. 민철님이 지금 한 마리 또 랜딩하고 계십니다. 자, 갑오징어 확실합니다.
예, 확실히.
자, 어이, 랜딩을 해야 돼요.
어, 놓치실 뻔했어요. 어, 놓치실 뻔했어요.
마지막 오 분이 엄청나게 치열해지는 순간이거든요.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민철님께서 한 마리를 또 잡으시면서 결국 또 세 마리 격차가 됐어요.
야, 이거 봐라. 야.
야, 이거 대단한 지금 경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차분하게, 평상시보다 차분하게 랜딩 중이시네, 민철님.
네네네네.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하다는 얘기예요.
예, 소중합니다.
행여나 떨굴까봐.
근데 올리셨어요.
그렇죠. 물 한번 싸주고요.
올리셨어요. 허챔질이 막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예, 오호, 이 와중에 한 마리 차로 좁히겠다.
자, 자, 십 초 남은 순간에서 민철님이 한 마리를 좁혀려고 지금, 예.
나이스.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자, 경기는 종료됐고요. 마지막 민철님 것까지 회수하시는 거 통계 들어갑니다.
네, 회수하세요.
그러면 한 마리 차예요.
야, 이것도 쫀득하게 또 한 마리 차로 또 좁혀져서 또.
야, 자, 올라왔습니다.
야.
십사 대 십육으로 결국 이번에, 이번에 정말 흥미진진했어요. 자, 전반전 끝났고요. 자, 후반전 준비하시고 시작!
뭐?
힘든 상황이거든요. 왔어요!
어, 왔어요.
왔어요! 야, 김성준님이 선방, 어, 김재준이 더블 히트로.
어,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이게 뭐죠?
우연히 선진입인데.
야, 이거 선방 날렸어요.
아, 우연히 선진입인데 우연히 긴장을 해.
아, 선방 세게 날렸어요. 야, 이거 우린 세 마리 고수하겠다. 민철님 왔나요?
어, 민철이 왔어요. 예.
긴장. 자, 성준이 한 마리 올리셨고요. 이렇게 해서 십팔 대 십사가 됐고요. 두 마리 격차가 됐고요. 랜딩해서 올려서 내리는 것. 자, 김, 김재중님도 올리셨죠.
네, 올라왔습니다. 김재중님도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민철님도 올라왔습니다.
민철님도 올라왔고요. 깜짝 놀랐거든요.
어, 저도 올랐습니다.
나 지금 김성준님도 지금 김재중 맞아요.
어, 어, 예, 예.
어, 민, 야, 김수영님이죠?
말씀드리던 상황에, 예, 긴가민가 챔질이었어요, 이번에.
김수영님. 야, 긴가민가 했어요?
예, 예.
또 다시 한 마리예요.
그렇죠.
야, 어, 민철님 잡으신 건가요?
토너먼트 수익면 상품 방금 전에 얘기했습니다.
네. 와, 이렇게 하면 동점 되는 거거든요?
한 마리 차 아니에요?
아, 민철님 지금 잡고 있잖아.
어, 그 동점이 되는 겁니까?
야, 이렇게 되면 동점이잖아요.
야, 이게 또 동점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아하, 여기에 또.
아, 여기 또, 또 한 마리 도망갑니다. 어, 김재준님 또 올렸어요.
그렇죠. 두 마리 들어가요.
두 마리 올렸어요.
두 마리요.
더블이 들어왔어요.
야, 야.
야, 이게 진짜 이거 미치겠네. 진짜 재밌다.
낚시 다 잘하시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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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대 이십이에요.
요.
올려서 어, 넣어야 돼요. 아, 저 장어 채비가, 야.
그럼요, 그럼요. 이십사 점이잖아요.
자, 올려서 이십사 점이거든요.
그렇죠. 아, 그럼요.
이것도 엄청난 숫자인데. 어, 민철이!
오호, 이거 참.
하, 나 진짜 이상하네.
야, 냉장고 바지 투 올라왔습니다.
자, 올리셨어요.
예, 들어갔어요.
이십이 점이고요.
잘 들어갔어요.
자, 잘 들어갔고요.
예.
그러면 한 마리 격차예요.
그렇죠.
야, 이거 긴장됩니다. 이거.
어, 약간 긴장이 되시는지.
저 보세요. 김재준님 뭐예요?
어, 예.
현장. 자, 들어가는 거 봐야 됩니다.
오, 저러다 떨어질 수 있어요. 본막저 봉에 부딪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요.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이십육 대 이십이고요.
예, 들어갔어요. 예, 충분합니다, 시간.
충분해요.
역, 어, 그 와중에.
야, 김상주님. 그래, 내가 아까 얘기했죠. 살림을 보태는 사람이야.
아, 묵묵히 자기 역할 충분히 해주고 있네요.
살림을 보태고 있어요. 예. 아, 자꾸 곡간 빼먹으면 곡간에 하나씩 채워놓는 사람이에요.
여, 여전히 용수인데요.
항상 위급한 순간에 어, 곡간을 채워주셔.
그렇죠. 어, 야, 이거 참.
어, 김재준님이, 야, 이게, 자, 한 마리 올리셔. 이 느낌이 됐어요.
예.
자, 올리셨습니다. 야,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야 돼요. 들어갔어요. 예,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삼십 대 이십이로 네 마리 차이로 격차를 벌리셨어요. 야속한 이 왔어요.
끝나는 거야. 야, 어, 잡어 같은 느낌이.
이거 보세요. 어, 약간 털털거리는데? 바닥이에요.
오, 아, 첫 오단불 나오나요?
바닥이었어요. 바닥이었어요.
쉽지 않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용수팀의 김재준, 김성준님이 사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예.
제 이 경기 사 강전 좌현, 두종규, 정현님, 그리고 우현의 김재중, 김성준님이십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요, 지금
왔네요. 드디어 우리 정현님이 드디어 첫수 선방을 오십 미터권에서.
와, 역시 정현님이 드디어 선방을, 야, 감을 잡았다라는 거죠.
야, 네, 들어가나요?
왔어요! 왔어요!
들어가나요?
자, 이 점이고요.
들어갔습니다.
아, 예외적인 건가요? 왔어요, 김재중님!
야, 김...
따라갈 테니, 자, 한 마리 싸움, 우리 싸, 싸워보자!
야, 그거를 얘기를 그걸 오십 미터 해가지고, 어, 앙두부님 오십.
어, 앙도부님도 왔어요! 떨어뜨, 떨어뜨리지 말아야 돼요.
바닥이에요. 아, 앙두부님 바닥이었네요.
아니었어요. 바닥이었어요.
저도 실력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떨어질 뻔했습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한 마리 들어갔습니다.
자, 가나, 자, 어, 정현님! 정현님이 또 바로 도망가는 스코어를 기대됩니다.
자, 자, 다시 한 마리 차이로 도망갑니다.
긴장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맞아요. 이게 엄청 긴장되는 거.
예.
아까 올라갈 때 그랬거든요. 투태클은 필요 없다.
예.
올라왔어요. 정현님 올라왔습니다.
자, 자, 들어가나요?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한 마리 차이로 다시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아, 물, 물, 물가있었어요.
들어가신지 조금 저 채비하시면 끝나겠습니다.
자, 오 분 삼십 초가 남았습니다. 자, 삼분의 이가 갔어요. 시간이 삼분의 이가 갔는데 마리수가 총 세 마리 나왔다는 것은 정말로 한 마리 싸움이다 이거예요.
네.
한 마리 싸움이다. 이게 제일 긴장되는 순간이거든요. 정조의 전
이 정도.
저, 저, 저 갑오징어가 머리를 대롱대롱 하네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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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대롱대롱.
손 밑에서
아까 멘탈 왔어요, 김성주님이.
가려워서 많이. 오, 이것도 동점으로 가나요?
이야, 어, 이거 보세요. 야, 이런 게 굿초이스라고 하는 거죠. 자, 애기, 아, 다시 동점이에요. 격차는 없어요. 동점입니다. 거의 칠 분에 한 마리씩 올렸다는 건데, 김재중님이,
아, 지금. 야, 역전 가는 겁니까?
김재중님께, 어, 주종이 어머님도 김성주님하고, 아, 저 뭐죠?
오.
김성주님이 같이 올렸어요. 왔어요. 떨구기 싫다 이거죠.
아, 여기 마찬가지.
왔어요, 두정이 아버님.
아.
신중한 랜딩하고 있고요. 올렸고요.
자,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는 순간 지금은 사실상은 정현님이 이십 초 안에 잡냐 못 잡냐가 전반전을 동점으로 가냐, 한 마리 차이로 접고 들어가냐 차이거든요.
물 맞고 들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일 초 종료됐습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자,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팔 대 육으로 전반전 끝났고요. 한 마리 차이입니다. 아주 근소한 차이거든요. 이게 명경기입니다.
이건 몰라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이거 분명히 한 마리.
자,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요분들이 잘하면 결승을 가시는 거고요.
날아도 사십오 초만.
어, 기, 바로 왔어요. 어, 이거.
어, 전혀 흔들리지는 않아요.
예, 자세도. 나이스, 한 마리 추가를 하셨습니다.
들어갔어요.
십 대 육으로 두 마리 차이로 격차를 벌려놨습니다.
두 마리 차이로 격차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후반전 선방은 날리셨고요.
또 있나요?
두 마리 앞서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와중에 어
어, 두동이 이야기 왔어요? 왔어요.
다시 한 마리 차로 격차 좁히는가요?
야, 랜딩이 빠른데요? 아, 두종이 아버님이 한 마리 차이로 격차를 김재영님 또 올렸어요.
여기서 또 벌어지네요. 들어가나요?
나이스.
어, 들어가나요?
수박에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수박에 십이 대 팔로 다시 두 마리, 다시 두 마리예요.
네.
와, 이거 너무 여러분 쫄깃해요. 아이, 좀. 아, 정현님. 아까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시기.
나이스!
아, 김재중님.
김재중님께 의해서
야, 김재중님.
들어가나요?
자, 올라왔습니다. 또다시 수박으로.
오, 나이스 했습니다.
어, 이게 힌트가 될 수 있어요.
예, 정영이 형 잡았어요.
보세요. 오셨잖아요. 이 상황에서 네 마리면 좀 큰 숫자일 수밖에 없거든요.
자, 올리셨습니다. 득점 인정.
어, 나이스.
십육 점. 마리수는 네 마리로. 아, 정현님 왔어요. 시간이 없다고 조급해하시면 안 돼요. 마음을 더 차분히 갖고 계셔야 됩니다. 올렸습니다. 올렸어요. 십 대 십육. 마리수는 세 마리. 줄어서 오 분 남았습니다. 어.
아, 이거 참.
왔어요! 이 김재준.
야,
야, 이게, 야, 이 상황에 지금 십팔 점이라는 것은 혼자
잡아!
야, 없네.
여덟 마리를 잡으셨다라는 거거든요. 이 상황에.
그렇죠.
어, 샛별의 전쟁.
샛별팀. 그렇죠.
어, 정조의 피바다. 이런 걸 보게 되나요?
새로운 전쟁이 나오는 거죠.
구테타.
들어갔어요.
십팔 점. 다시 네 마리로. 어, 두 종류 어부님이 하나를 보탭니다. 달려있어요. 끽끽 하는 거 보니까 달려있어요. 아까부터 계속 달려있었어요.
나이스!
야, 역시 예시. 어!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이건 분명히 있었는데.
있었어. 로드가 있었어요.
아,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만 해도.
야, 예, 예.
여봐요, 여봐요.
왔잖아요.
여봐요, 여봐요.
봐요, 왔잖아요. 왔잖아요.
나이스!
야, 바늘침을 맞고도 그렇게 고통을, 짜릿한 고통을 맞고서도 끝까지.
어. 맞고도, 어, 두 종류 어부님. 드디어 한수 하시면서 한 점 못했고 십이 점.
나이스.
격차는 세 마리로 줄어들었고요. 자, 삼십 초 남은 순간이거든요. 야, 이 시간, 이, 이 타임에 김성준님까지 보태면서 굳히게 들어가고 있고요.
야, 고치기가 들어갑니다. 고치기.
남은 시간 십 초입니다. 김재중님이 한 마리 올리면서 십, 이십 점. 네 마리 됐고요. 격차는, 게임은 종료됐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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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성준님이 올리시는 것까지 하시면, 야, 이제 조금이에요. 마이너스 일 점이에요.
어, 마이너스 점.
마이너스 일 점이에요. 오늘 처음 마이너스 일 점 나왔어요.
야, 이거 마이너스 점.
야.
자, 상호간에 인사하시고. 자, 마지막 결승전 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인 만큼 최선을 더 다해주시고.
자, 화이팅 외쳐주세요.
자, 화이팅입니다. 자, 이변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야, 신생, 예, 햇병아리 신생팀들입니다, 두 분 다.
샛별팀과 햇병아리팀. 야, 예, 신생팀들이 이렇게 자리를 좀 꾸며도 몰랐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자, 결승전입니다.
자, 전반전 시작! 자, 시작됐어요.
야, 이거 뭐.
긴장됩니다. 자, 결승전 그래도 그림을 만들어주네요. 용수팀 대 청주어부팀.
그렇죠.
자, 여기서 과연 선빵은 누가 날릴 것이냐. 자, 이제 깊어요.
네.
어, 김재중이, 어, 김재중님은 저 훅셋 이후에,
불안한데요. 일. 옆으로 갔네요.
야, 와, 옆에서 먹었어요.
옆에서 바로 받아먹습니다.
이십 초 안에, 십팔 초 안에.
네, 김성윤이 바로 받아먹네요.
예, 예. 자, 일단은 선빵은 김성준님께서 선빵을 날려주셨습니다.
네.
나이스. 곰돌이님도 바로 역시에요.
야, 역시나.
역시에요. 역,
무릎을 치게 됩니다, 무릎을.
역시 결승전 다 와요. 예. 자, 한 마리씩고 왔어요. 김성준님도 왔어요.
야, 김재중이도 오셨고.
야, 김, 김성준이 한 마리 넣으셨고 또 올리고 계십니다. 야, 대단해요. 지금 대단해. 야, 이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격차는 일단 벌어졌습니다. 왔어요.
나이스 올리셨습니다. 나이스. 김성주님이 아까 내려가셔가지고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연습을 많이 하시고 올라오셔갖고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나는 결승전을 기다렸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네. 아, 아 우리 또 이래야 돼. 왔어요, 김성주님.
이야, 복병인데요.
복병이 됐어요. 갑자기 복병이 돼서 다른 사람이 돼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에 모든 걸 쏟고 있어요.
쏟고 있어요. 지금 움츠린 개구리 같았어요.
다리도 팔자가 아니에요.
지금 뭔가 에기의 패턴과 모든 액션의 패턴을 찾아낸 듯한 어, 잡았어요 라는 표정으로 저한테 막 올라오셨거든요.
네.
자, 우리의 복병 과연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사이즈 좋아요.
자, 들어왔습니까?
아, 좋아요. 예. 두 마리 차이로 격차가 벌어졌어요. 사 분밖에 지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어, 왔어요.
왔어요. 그렇죠.
그렇죠.
곰돌이님 수박이 뭔가 된다, 지금 그런 느낌을 받으신 것 같아요. 김성준님 왔어요.
왔어요.
곰돌이님 왔고요.
자, 현재 스코어 육 대 사.
육 대 사. 예, 한 마리 차이에요.
저기 올라오면 팔 대 사가 되는 거죠.
팔 대 사가 되는 겁니다. 예. 나이스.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한 마리 올라왔고요.
갑오징어는 멘탈
팔 대 사입니다. 두 마리 차이. 두 마리 차이 얼마 안 돼요. 자, 왔어요. 김재준이. 아, 빠졌어.
아, 아.
걸렸다 빠졌거든요. 요 루틴이 있어요. 십팔 초 안에.
과연 받아먹을 건지, 뒤로 갈 건지, 아니면 그대로 또 골목 꼬서 잡으실 건지.
십팔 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십팔 초예요. 옆에 가버렸어요. 옆에 가버렸어요. 야, 저 루틴은 정확하다는 거야.
그렇죠.
예, 저 루틴 올리면 세 마리 차이입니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들어와요.
올라왔어요.
들어와. 땄어요.
야, 십 점이고요.
땄어요.
십 대 사로 세 마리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사실 우현진님이기 때문에 어, 전반전에 빠른 마리수를 뽑아내야지만 후반전에 따라잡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다리 뜨고 햇빛. 오!
어, 역시 적막함을 깨는 선수는 곰돌이입니다.
들어왔어요.
어, 두 마리 차이로 바짝 쫓아갑니다.
올라왔어요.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들어와요. 들어왔어요. 네, 들어왔어요.
들어갔습니다. 육 점으로 두 마리 차이로 폭을 좁히셨습니다. 남은 시간은 오 분 사십 초.
내가 못 잡았다고 해서 흔들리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왔어요. 거보세요. 곰돌이님이 결국에는 이 적막을 깬다라는 거죠.
야, 자,
야, 이렇게 올리시면 한 마리 차이로 십 대 팔로 따라가요.
여전네, 여전없어요.
예, 곰돌이님이 연륜이 있으십니다. 김재준님 도망가요.
김재종님,
도망가고 따라가고 추격하고 도망가고. <laughs> 그럴 수 있어요.
탱크표 치세요.
자, 자, 십 대 팔로 한 마리 차이로 바짝 따라오는 청주어부팀입니다. 올라왔습니다.
네, 올라와서.
올라왔고요. 십이 대 팔로 다시 두 마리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흥미진진합니다.
그렇죠.
예, 낼름낼름.
왔어요.
야, 곰돌이님 또 따라합니다. 말씀드렸죠. 아니, 김재중님과 곰돌이님의 이게 싸움이 될 것 같았는데 지금 복병으로 또 김성주님 나타났거든요.
그렇죠.
김성주님이 올렸어요. 이야, 이거 복병이에요. 야, 이거 뭐 아, 빠졌어요.
보였어.
아, 줄이 꼬였어요. 아쉽습니다. 그 십팔 초 안에 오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요. 나이키님이 옆에서 아, 힘을 보탭니다.
드디어 왔어요.
야, 꿀벌로 십사 점, 십사 점 세 마리 차이로 다시 도망갑니다.
들어왔어요.
김재준님이 또 왔어요. 야, 이거 뭐 박진감 넘칩니다.
자, 시간이 일 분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일 분 이십오 초 남았어요. 야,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제가 볼 때 이 상태로 그대로 자리가 체인지가 된다면 뭔가 좀 진짜 섹시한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될 것 같아요. 어, 올라왔어요.
네, 좋아요.
오케이, 됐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왔습니다. 자, 십 대 십사로 두 마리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김재준님 올리시면 다시 세 마리예요. 야, 이게 쫓고 쫓기는 경기거든요.
네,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다시 세 마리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야, 재밌어요. 박진감 넘칩니다. 아, 끝났습니다.
네, 올리시면 됩니다.
자, 올리시면 됩니다. 야, 십육 대 십이에요. 세 마리 차이인데 자리가 바뀐다면, 자리가 바뀐다면 세 마리 차이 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요.
신생팀이고 더군다나 김성준님은 갑오징어를 안 해본 사람이에요.
야, 이거 무슨 상황입니까, 이거?
이게 자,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 자, 십오 분입니다. 자, 선수분들 화이팅 하시고, 아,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자연히 세 마리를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과연 우연히 따라갈 수 있을지.
쫓고 쫓기는 이 전쟁 같은 피말리는 것, 이게 갑오징어 토너먼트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이게 매력입니다.
연탄에 있어요.
아, 연타 있어요. 일단은 여기 세 번씩 올라오신 분들이라 일단은 기본적으로 마음의 안정은 되신 분들이에요.
야,
아, 김재중님 올려, 아니 아니요. 아, 있었어요.
어, 분명히 있었는데요.
있었어요.
챔질할 때 분명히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다시 따라올까요?
자, 올 것 같아요. 왜? 십팔 초 안에 루틴이 있거든요.
그렇죠. <laughs>
아, 아주 중요한. 왔어요, 김성준님이 갑자기 복병으로.
야, 이거 여기에서 김재중님이 쇼파이트를 하면 김성준님이 항상 바로 곰돌이님도 왔어요.
어? 항상 지금 그러시죠. 거보세요. 곰돌이님 얘기했죠. 곰돌이님.
네.
자, 이 정막을 깨는 건 곰돌이님입니다. 김성준님이 갑자기 복병. 아, 김재중님도 히트고요. 나이키님도 히트고요.
야, 네 명이 히트예요.
와, 네 명 히트. 오늘 처음 보는 상황이에요.
처음이에요, 처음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야, 네 명 동시 역시 결승전 남네요.
결승전이에요. 역시 한치의 긴장감도 놓지 않다고 있다는 거예요.
야,
야, 이 프로들의 이 열띤 경기 보십시오. 야, 올라왔어요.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자, 들어가요.
들어갔어요.
자, 들어갔어요.
애기 하나로 지금 고집하고 계세요. 지금 십팔 점. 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자, 들어가나요? 들어갔어요.
두 마리 다 올라갔어요.
저기도 올라왔어요. 저기도 들어갔어요.
올라갔어요. 십이, 십사고요.
네.
김재중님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이렇게 되면 다 어, 불안해요.
오, 오, 불안해요.
예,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네, 고마 회오리 쳤어요. 회오리 쳤어요.
이렇게 되면 아직도 세 마리 차이를 극복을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 열심히 따라가는데 열심히 도망가고 똑같이 네 명이 올려버렸어요.
네. 네.
그게 무슨 말이냐? 다들 집중력이 엄청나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오, 또 왔어요.
또 왔어요, 김성주님이!
어?
김성주님이 멘탈을 회복하시고 갑오징어를 처음 하시는 분인데도 첫 번째, 두 번째에서는 좀 힘드셨는데 결승전에서 이렇게 힘을 내고 계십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어.
오, 오징어 왔어요.
오징어 맞아요.
오징어요.
하는 거야.
이십이 대 십사인 거죠. 오, 또 왔어요.
와, 김재준 갖고 곰돌이를 갖고 나이키를 갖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여기도 왔어요. 여기도 왔어요. 격차가 좁혀지지가 않네요. 오, 김재중님 쇼파이트예요.
아, 어! 김재준 빠졌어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두 마리 차이로 좁힐 수 있어요.
아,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안정, 예, 떨어뜨리지 말고 안정되게 릴링한다면.
예. 예, 김재중 쇼파이트 줄이셔야 돼요.
그렇죠.
왔어요!
다시 왔어요.
아, 이거죠. 십팔 초 루틴.
그렇죠.
십팔 초 루틴.
십팔 초로 뛰죠.
아, 이 모든 게 오 분 안. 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나이키는 올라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여기도 올라왔어요.
요도 올라왔어요. 충분히 긴장하시고 집중하시면 됩니다. 자, 올리셨어요.
자, 들어갈까요?
아, 좋아요. 이십사 대 십팔.
네, 세 마리 차입니다.
아, 세 마리 차 격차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모두 다 그만큼 멘탈이 강하고 집중도 있게 긴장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네, 이 와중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네. 여기 또 왔어요.
왔어요.
곰돌이님 왔어요.
정막을 깨는 자 누구냐?
곰돌이님.
나 곰돌이다. 네, 나 곰돌이다.
네.
이렇게 해서 왔어요.
여기도 왔어요. 야, 이거 갑자기 분위기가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야, 분위기가 이렇게 되면은 한 마리 차이로 좁혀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 올렸어요. 랜딩 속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십 점이고요.
여기도 올라왔어요.
두 마리 차이 올라갔고요.
들어갔어요.
이십이 점.
자, 한 마리 차, 이 점 차입니다.
결국에는 한 마리 차이 이 점 차이입니다. 긴장되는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너무 박빙이죠? 야, 어디 이런 상황이 연출해가지고.
제 마지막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 많이 했는데 정말 재밌네요.
예, 진짜 그래요. 야, 이, 이 상황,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거죠? 이, 이 상황을?
야, 볼매입니다.
뭐라, 예, 이거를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볼매. 볼 때마다 매매.
이 상황을.
아, 이거 대단한데요.
진짜 대단한 경기입니다. 오십 초 남았어요, 여러분. 긴장하셔야 됩니다. 아, 김재준님!
아호호호. 예! 굳히기가 들어가네요.
붙입니다. 삼십일 호. 한 마리 잘 쫓아왔지만, 김재준님 랜딩 성공하시면 삼십 초 남, 어, 자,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도, 자, 여기도
이십 초.
나이키!
지금 한 마리 차이 현재 김재준이 랜딩 하시면 두 마리, 근데 올리셔도 한 마리거든요. 나이키님이 한 마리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닥도 못 찍었어 아직.
종료됐습니다. 걷어주세요. 아, 자, 여기서 랜딩 하시는 게 빠뜨리면 끝나는 거예요.
회수하시고 랜딩 안 하신 분들 회수하시고. 아, 빠뜨리면 끝나는 거예요.
어, 빠뜨리면 끝나는 거예요. 자, 어, 빠지면 안 돼요.
오! 오!
빠지면 안 됩니다.
오!
삼십육 점이고요. 아, 아, 곰돌이님 삼십사, 삼십육 대 삼십사예요. 야, 이게, 야, 진짜 끝까지 이 두 팀 다 진짜 명경기였습니다.
최고 점수예요.
최고 점수 삼십육 점 삼십사 점.
오늘의 최고 점수. 자, 서로 인사하시고 악수하시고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여기는 영목항 혜성 이 호 스타디움이었습니다.
스타디움이었습니다.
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회 무사히 마치고 이제 입항합니다. 나리님 오늘 완전 무슨 전쟁터 갔다 오신 분 같아.
한 백 마리 잡으셨죠? 네. 와, 이제는 백수가 흔한 갑이 마리수가 돼버렸네. 네, 입하겠습니다. 이제 내려가지고 시상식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삼 등 네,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씩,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 등 하신 팀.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 또, 릴, 릴 드래곤 튜닝권.
이거 두 장이니까 한 장씩, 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등 어디 갔죠? 신규 인원들의 대반란이었다, 오늘.
아,
자, 오늘의 일 등. 일 등 상품. 네, 용실이와 카라칼 지쓰리.
아유, 알아서, 알아서 두 분이서, 예, 사장님.
아, 두 분이 알아서 나가주셔야 됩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이거 저희도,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같이 또 낚시 한번 하시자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거 또 우승자가 쏘는 또 커피 한 잔 맛있게 먹고 갈게요. 자, 우승하셨는데 마지막에 썼던 에기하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오늘 그 협찬해주신 세네기만 사용했고요. 마지막에는 멸치하고 그다음에 수박 두 가지로 오늘 마리수 좀 했습니다. 어, 세네기 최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주님 오늘 썼던 에기하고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에기는 꿀벌에기 썼고요. 광고나 이런 거나 좀 많이 봐서 세네기가 좋다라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직접 써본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확실히 좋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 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